의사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통풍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는 헬스플러스입니다. 통풍을 비롯한 많은 난치 질환에 대해 그 어디서도 들을 수 없었던 정확하고 새로운 정보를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오늘 세 번째 소개 강의에서는 통풍을 앓는 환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기본적인 정보와 치유에 도움이 되는 필수 상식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본 강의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우리 채널은 자연의학을 기반으로 병을 일으킨 원인을 찾아낸 후 치유를 막는 요인을 제거하고 스스로의 자연 치유력을 통해 병을 극복하도록 도와줍니다. 통풍뿐만 아니라 통풍과 함께 동반되는 만성질환에서 벗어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기초 지식에 대해 살펴봅니다. 통풍을 바람만 불어도 극심한 통증을 느끼는 병, 의사가 어련히 알아서 해결해 줄 병으로 가볍게 생각해서는 치유가 불가능합니다. 통풍 환자 대부분은 자신의 병에 대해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수십 년 통풍을 앓아도 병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는 환자를 많이 봐왔습니다. 통풍을 이겨내려면 자신이 갖고 있는 병에 대해 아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 강의를 통해 통풍이라는 오직 하나의 병에만 한정시킨 좁은 의미의 통풍, 그리고 다른 동반질환을 감안한 넓은 의미의 통풍으로 나눠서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통풍을 불러일으키는 요산의 증가는 통풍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질환을 유발하는 걸로 알려져 있으므로 이제 통풍에 대한 정의를 내릴 때 다른 질환도 반드시 감안하여야 합니다. 다른 강의에서는 볼 수 없는 광의의 통풍에 대한 정의를 주목해 주세요. 그 전에 제가 이십 년 넘게 지켜본 통풍 환자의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도 간략히 설명할 것입니다. 현대의 다른 만성질환과 마찬가지로 통풍의 유발 요인은 아주 다양해서 하나로 딱 압축시키기는 불가능합니다. 요산의 증가가 다른 병이나 약에 의한 것이 아닌 식습관, 생활습관 같은 환자 자체의 요인에 의한 일 차성 통풍과 다른 질환이나 약물 복용에 의해 발생한 이 차성 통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요산 조절제가 널리 쓰임에 따라 유발 요인이 뭔지 알려고 애쓰거나 그 요인을 찾아 개선하려는 노력은 크게 감소하고 오직 약을 통해 통풍의 증상만 덮어놓으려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통풍을 조절하는 약들이 즐비한데 굳이 통풍의 원인을 어렵게 찾아 힘들게 개선을 시도할 필요가 있느냐는 것이죠. 하지만 통풍에서 근본적으로 벗어나기 위해서는 통풍을 일으켰던 유발 요인이 무엇인지 제대로 확인하고 가능한 한 그 요인을 최대한 제거해 나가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강의에서는 일 차성 통풍을 유발하는 아홉 개의 주요 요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질환과 달리 통풍은 대부분 사 단계를 거쳐 진행이 됩니다. 환자와 상담하다 보면 자신이 어떤 단계인지 모르는 사람도 많고 심지어 통풍의 단계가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분도 흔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각각의 단계를 기술하는 파트에서 자세히 살펴볼 것이고 이 강의에서는 통풍의 사 단계에 대해 전반적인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자신이 어떤 단계에 와 있는지 확인하고 다음 단계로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하며 일단 통풍의 진행을 멈춘 후 그 다음에 비로소 치유를 고려해야 합니다. 단계가 점점 진행될 때마다 호미로 막을 수 있었던 것을 가래로도 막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통풍 환자는 사 단계에 걸쳐 병이 진행됩니다. 단계별 증상도 각각 다 다르게 나타나며 대처해야 하는 방법도 단계별로 모두 다릅니다. 사 단계의 과정을 거치면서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는 사실이 널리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자신이 어떤 단계에 있는지 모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먼저 통풍 발작 시 극심한 통증은 왜 나타나는지 그 정확한 작용 기전을 설명하고 단계별로 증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증상이 없어서 환자도 신경을 쓰지 않고 의사도 마땅한 처방약이 없어서 더불어 신경을 쓰지 않는 무증상 고요산혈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본격적인 통풍 단계보다 건강상 더 큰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요산 수치만 높을 뿐 증상도 없고 의사가 약도 처방해주지 않으니까 아무 걱정 없이 안심하고 편안히 살아가도 되는 걸까요? 무증상 고요산혈증에 감춰진 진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랜 무증상 고요산혈증 단계를 거친 후 어느 날 첫 발작이 시작되면 급성통풍 단계로 넘어간 것입니다. 관절액 속에 녹아있던 고농도 요산이 어떤 이유로 인해 결정을 만들면 당연히 혈중 요산 수치는 떨어지게 됩니다. 급성통풍 혹은 통풍 발작은 우리 몸이 과도한 요산을 낮추기 위해 스스로 요산 수치를 조절하는 인체의 자연 반응입니다.
일단 한 번이라도 통풍 발작이 왔다면 평생 통풍 환자로 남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급성 통풍은 어떤 정형화된 특징이 있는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급성 통풍을 일으키는 유발인자는 무엇이며 마지막으로 통풍 발작이 왔을 때 어떤 약이 처방되는지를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통풍 발작이 끝나면 통풍 발작과 발작 사이에 증상이 없는 간헐기 통풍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름도 생소한 간헐기 통풍은 무엇인지, 간헐기 통풍 단계의 특징은 무엇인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마지막으로 간헐기 통풍에서는 어떤 약이 처방되는지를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통풍 환자가 간헐기 통풍 단계일 것으로 추측되는데 관절의 물리적 손상 없이 통풍을 치유할 수 있는 사실상 마지막 단계가 됩니다. 통풍의 최종 단계인 만성결절성 통풍은 무엇이며 이 단계의 통풍에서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인 통풍 결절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리고 만성결절성 통풍 단계에서는 관절의 손상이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해 살펴보고 통풍 결절을 제거하는 수술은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있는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밤중에 엄지발가락에서 갑작스런 통증이 생겼으며 평소 요산 수치에 관심이 많았고 운 좋게 통풍 전문의를 찾아가는 등 여러 요인이 딱딱 잘 맞으면 진단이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형적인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데다가 평소 요산 수치에 관심이 없었으며 통풍에 대해 잘 모르는 의사를 찾아갔다면 진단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가성통풍이나 감염성 관절염처럼 증상은 통풍과 비슷하나 전혀 다른 질환일 수도 있으므로 가능하면 통풍 전문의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통풍의 진단과 각종 검사, 그리고 통풍과 감별해야 하는 유사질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통풍의 치료를 위한 약 복용에는 상당히 부정적이지만 통풍이 어떻게 조절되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요산검사를 비롯 다른 질환이 동반되고 있는가를 체크하는 다양한 검사는 꾸준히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요산검사와 더불어 통풍의 진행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간과 콩팥의 기능에 대한 검사 등에 대해서도 살펴보기로 합니다.
통풍 환자는 대부분 통풍뿐만 아니라 다양한 만성질환을 동반하므로 그저 통풍 하나에만 집중해서는 완전한 건강을 되찾기 어렵습니다. 통풍뿐만 아니라 통풍과 함께 올 가능성이 높은 만성질환의 극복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상식에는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강에 대한 다양한 상식을 통해 통풍 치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약으로 요산 수치만 대충 조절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야 통풍뿐만 아니라 통풍과 같이 오는 다양한 질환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나라, 청정자연의 나라인 뉴질랜드는 그 아름다운 풍광과 달리 통풍의 나라라는 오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은 전체 성인 인구의 일 퍼센트 정도가 통풍 환자인 반면 뉴질랜드는 이천십육 년 이미 성인 인구의 오 점 삼 퍼센트가 통풍을 앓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인구의 칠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남태평양계 주민의 통풍 발병률은 무려 이십일 점 구 퍼센트이며 그마저도 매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풍과는 거의 무관한 듯한 뉴질랜드가 왜 통풍의 나라가 되었는지 살펴보고 그로부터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뉴질랜드에서 자연의학을 통해 통풍을 공부하고 연구하게 된 계기도 주변에 너무나 많은 통풍 환자를 접하고 어떻게 이들에게 도움이 될 것인가를 고민했기 때문이죠. 천구백사십 년대까지만 해도 단 한 명의 통풍 환자도 없던 마오리족 원주민과 남태평양계 주민들이 도대체 무슨 이유로 불과 팔십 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통풍을 많이 앓는 종족이 되었을까요? 잠깐 쉬어가는 코너입니다. 신체 활동이 활발한 대낮에 느닷없이 통풍 발작이 일어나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대부분은 깊은 잠에 빠진 한밤중이나 새벽에 발작이 일어납니다. 왜 통풍 발작이 주로 밤에 나타나는지, 음주나 잘못된 식사, 과식 등의 요인을 제외한 다른 중요한 유발 요인 세 가지를 살펴봅니다. 통풍 발작이 밤에 일어나는 주된 이유는 첫째, 체온이 낮아지고, 둘째, 자는 도중에 일어나서 소변을 보지 않기 위해 물을 잘 마시지 않아 생기는 탈수 같은 이유 말고도 다른 강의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았던 세 번째, 수면 무호흡증이 한밤중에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인 외에 한밤중 통풍 발작을 일으킬 수 있는 다른 몇몇 요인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밤에 발작이 일어나는 주된 이유 세 가지를 살펴보았으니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자는 도중에 발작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예방법도 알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통풍 발작이 아예 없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어쩔 수 없이 발작이 일어났다면 최대한 빨리 통증과 염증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풍 발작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수칙 여덟 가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헷갈려하는 얼음찜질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한다면 어느 정도 할 것인가와 같은 내용을 포함 여덟 가지 수칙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통풍 발작은 횟수를 거듭할수록 더 심하게 아프고 더 오래가며 더 많은 부위에서 더 광범위하게 일어납니다. 이 강의를 통해 출산의 고통보다 더하다는 통풍 발작 시의 통증을 최대한 빨리 줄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젊은 세대의 통풍 발병률이 급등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만성질환과 마찬가지로 통풍도 나이가 들수록 발병 위험성이 높아지는 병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통풍이 잘 생기는 이유 일곱 가지를 과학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사실 이천 년까지만 해도 나이가 들수록 통풍에 걸릴 확률이 높아져서 팔십 대에서 최대의 유병률을 보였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의 통풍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나이에 비례하여 환자가 많아지는 추세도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남성만 고려한다면 가장 많은 유병률을 보이는 나이는 사십 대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나이는 여전히 통풍 발병의 주요 요인입니다. 비단 통풍뿐만 아니라 다른 만성질환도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이 높아지므로 특히 나이가 많은 경우 어떻게 건강을 지켜야 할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강의가 되었으면 합니다. 혈액이 산성 쪽으로 움직이면 통풍 발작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산성 체질이 정말 존재하는지, 체질을 산성 쪽으로 가게 만드는 산성식품으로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또 산성식품과 통풍과의 관계, 산도를 높이는 주요 요인 네 가지, 산성식품은 어떻게 통풍 발작을 유발하는지 그 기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강의를 완전히 이해하게 되면 통풍 발작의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고 치유에 한 걸음 성큼 다가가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발작 감소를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 산도가 항상 정상적인 범위 내에 있어야 합니다. 기아에 대비하도록 진화된 유전자가 음식이 넘쳐나는 풍요로운 세상에서도 마치 기아에 처한 것처럼 잘못 작동되어 통풍을 비롯한 다양한 만성질환을 유발합니다. 비만의 근본 원인은 운동을 하지 않고 폭식을 해소하기보다는 비만을 유발하는 몇몇 식품을 지나치게 섭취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비만은 음식에 대한 욕구를 조절하지 못하고 게을러 몸을 쓰지 않아 생기는 질환이 아니라 잘못된 음식을 먹어 몸에 지방이 쌓이고 저장된 지방을 쓰지 않도록 신진대사를 낮춰버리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비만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더불어 통풍이나 비만을 유발하는 특정 음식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적당한 과체중이 장수에 유리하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실제로 폐렴과 같이 위중한 급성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 지나치게 마르거나 혹은 지방은 거의 없고 근육만 있다면 사망률은 크게 증가합니다. 또 암을 앓으면서 체력 소모가 많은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받는 경우 저체중은 물론이고 심지어 정상 체중보다 과체중인 환자의 생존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그렇다면 통풍에도 이러한 현상이 그대로 적용이 될까요? 대부분이 과체중이거나 비만인 통풍 환자의 기대와는 달리 통풍은 체중이 감소할수록 발병률이 줄어들고 과체중이거나 비만인 경우보다 체중이 정상인 사람이 통풍에 걸릴 위험도가 크게 낮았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과체중보다는 정상 체중이 통풍이나 다른 대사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훨씬 줄어든다는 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적당히 살이 쪄야 더 쉽게 병을 이겨낼 수 있다는 상식은 통풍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원시인류의 생존과 관련된 아주 의미 있는 두 번의 유전자 변이가 있었습니다. 육천만 년 전 비타민씨의 합성 능력을 상실한 첫 번째 유전자 변이가 일어났고 천삼백만 년 전에는 요산을 몸에 남겨두는 두 번째 변이가 발생했습니다. 이 두 번의 중요한 유전자 변이는 기아로부터 원시인류가 생존하는 데 아주 유리한 이점을 제공한 반면 지나치게 풍요로운 사회임에도 마치 기아 상태인 것처럼 몸을 속여서 지방을 다량 저장시키고 또 지방을 사용하지 않게 만들어 통풍을 비롯한 각종 만성질환을 유발하는 심각한 문제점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럼 현대인의 살찌는 모든 원인을 유전자 변이 탓으로 돌려도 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유전자 변이가 실제 비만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두 번의 유전자 변이가 통풍을 비롯한 만성질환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떠한 술도 통풍에는 좋지 않습니다. 알코올은 요산의 배출을 막고 요산의 생성을 늘려 통풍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레드와인은 맥주보다 통풍에 그나마 낫다고 알려져 있으며 하루 한 잔의 레드와인은 통풍에 그다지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왜 레드와인이 맥주보다 그나마 나은지 다섯 가지 이유를 살펴봅니다. 맥주는 요산의 원료가 되는 퓨린의 함량이 높아서 레드와인보다 통풍에 훨씬 더 위험하다고 하는데 전혀 사실에 기반을 두지 않은 엉터리 정보입니다. 맥주가 레드와인보다 통풍에 안 좋은 것은 향후 본 강의에서 자세하게 언급하겠지만 퓨린이 아닌 다른 다섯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이 강의 마지막에는 하루 한 잔의 술도 통풍에 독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간단히 언급할 예정입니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빵이나 갈색으로 곱게 튀겨진 치킨만큼 입맛을 돋구는 음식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굽거나 튀겨진 식품에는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하는 당독소가 크게 증가하고 이로 인해 단백질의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아 몸에 여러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몸의 기능은 대략 십만여 종의 단백질에 의해 이루어지는데 이들 단백질이 당과 결합하여 당화되면 단백질 성분이 변성되면서 인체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 몸 곳곳에서 심각한 문제를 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피부가 노화되는 것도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이 당 성분과 결합, 당화되어 제 기능을 상실함으로써 주름, 피부 처짐 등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당 독소는 특히 염증을 심하게 만들어 만성염증 질환인 통풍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이 강의에서는 당독소가 무엇이며 어떤 조리법을 사용하면 당독소가 증가하는지 살펴보고 당독소가 통풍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알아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독소를 줄이기 위한 조리법과 당독소의 생성을 억제하는 식품의 섭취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통풍은 유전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을까요? 가령 당뇨병이나 알레르기 질환의 경우 조사에 따라 다소 다르기는 하지만 부모가 이 질환이 있으면 자식의 절반 이상에서 발병이 됩니다. 통풍은 유전력이 십팔 퍼센트 정도여서 다른 만성질환에 비하면 아주 높은 편은 아닙니다. 뉴질랜드는 세계적인 통풍의 나라이며 뉴질랜드 원주민인 마오리족은 통풍 발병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성인 남성 기준으로 무려 이십 퍼센트가 통풍 환자입니다. 한국의 열여덟 배가 넘는 엄청난 수치죠. 마오리족은 유전적으로 통풍에 대단히 취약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통풍 발병률을 보이는 마오리족이지만 식습관이 서구화되기 전인 천구백사십 년까지는 유전적으로 통풍에 대단히 취약한 체질을 가졌음에도 단 한 명의 통풍 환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서구의 식단을 따르면서 급격히 환자가 늘더니 이제는 세계 일 위의 통풍 발병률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마오리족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물론 유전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기는 하지만 절대적인 것은 아니며 식습관만 좋게 유지하면 비록 통풍에 쉽게 걸릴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통풍에 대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통풍의 비밀을 알려주는 헬스플러스입니다. 이상으로 통풍을 극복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기초 지식과 필수 상식을 주제로 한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신다면 통풍 극복을 위한 다양하고 풍부한 정보가 들어있는 저희 통풍 전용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통풍을 비롯 관련된 모든 만성질환에 대해 직접 문의를 할 수 있는 카톡 채널이 개설되어 있으니 아이디로 친구 추가를 선택한 후 저희 카톡 아이디인 골뱅이 통풍을 입력하거나 상세 정보에 있는 카카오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와 상담할 수 있는 카카오톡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의사의 입장에서 의사의 입맛에 맞는 답변만 들어와서 늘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분들은 어떤 질문이든 좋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최대한 신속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헬스플러스는 여러분의 자연치유력 회복에 최선을 다합니다. 감사합니다.